안녕하세요. 저는 옹이에요. 제 이름은 점자 약자 옹자의 음을 따서 옹이라고 해요. 옹이는 점자의 6개 점을 말하는데 점자를 읽을 때 왼쪽 위에서 아래로 1점, 2점, 3점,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4점, 5점, 6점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점자판에서 점자를 찍을 때는 정반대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1점, 2점, 3점, 왼쪽 위에서 아래로 4점, 5점, 6점이에요.
점자는 무엇인가요?
점자는 시각장애인이 손가락으로 읽을 수 있도록 만든 문자로 튀어나온 점들을 말해요. 점자의 형식은 1824년에 프랑스인 루이 브라유가 처음 고안했는데 그의 이름을 따서 브라유로 불렸어요.
점자는 세계 공통인가요?
나라마다 언어가 있듯 점자도 한국어, 중국어, 프랑스어, 영어 등 나라별로 각각의 점자가 있어요. 그렇지만 세계 공통인 점자도 있어요. 바로 음악 점자예요. 음악 점자는 악보를 점자로 나타낸 것인데 음악을 즐기고 살아가는 마음은 세계 공통인가 봐요.
한글 점자는 누가 만들었나요?
송암 박두성 선생님이 만드셨어요. 박두성 선생님은 제생원 맹아부에서 교사로 근무하던 시절 조선어 점자연구회를 조직하여 1926년 11월 4일 훈맹정음을 만드셨죠. 시각장애인들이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마음까지 우울해지지 않도록 점자 세상을 열어주셨어요.
제 이름은 점자로 어떻게 쓰나요?
점자를 쓸 때는 꼭 기억해야 할 규칙들이 있어요. 첫 번째, 한글 점자는 풀어써요. 한글 점자는 한글을 적듯 조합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 단어를 쓰듯 풀어써요. 그래서 풀어 쓴 초성, 중성, 종성을 순서대로 읽는 방식인 거죠. 자, 보세요. 김은 기역, 이, 미음으로요. 두 번째, 초성 이응은 생략해요. 점자에서는 초성 이응을 쓰지 않고 모음만 쓰는 거예요. 아이를 한번 써볼게요. 초성 이응 없이 모음 아와 이만 쓰는데 읽을 때는 아이로 읽는 거죠. 세 번째, 약자를 사용해요. 이렇게 풀어 쓰다 보니까 김이라는 글자 하나가 세 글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점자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약자를 사용해요. 현은 히읗, 여, 니은인데 히읗, 연으로요. 주는 지읒, 우, 니은인데 지읒, 운으로요. 이 규칙들을 기억한다면 점자를 좀 더 쉽게 배울 수가 있어요.
시각장애인에게 가장 중요한 손감각. 시각장애인은 손으로 점자를 읽어야 해요. 다양한 점, 선, 면을 만져보며 손의 감각을 키워봅시다. 지금까지 한글 점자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6개의 점으로 글자를 만든다는 것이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럼 다음 편에서는 한글 자음에 대해 알아보아요. 모두 안녕!